안녕하세요. 오늘 기상캐스터 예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신디입니다. 지금 어, 제 핸드폰에 엄마가 무엇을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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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깔아주셔서 지금 전 세계에서 태풍이 다 오고 있습니다. 아니, 그건 내가 말해야지 왜 네가 말해. 아니, 나한테 니라니, 나 신디거든. 아, 아차차. 자, 이제 기상캐스터 하세요. 아이고, 나 때리지 마. 말싸움하는 거 아니야. 알았어. 자, 오늘 기상캐스터 예리입니다. 자, 이쪽에는 지금 요게 우리나라예요. 근데 저희 세계에서 지금 폭풍우가 몰려와요. Oh no, oh no, 나 망했어. 예리야, 너 정신 차려. 아, 나 다시 정신 차렸어. 그래. 자, 지금 여기에, 아이, 내가 말할 거야. 알았어. 자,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여기 여기 빨간 데 있죠? 여기 여기가 여기가 지금 지금 아주 강한 데입니다. 이러고 노랑은 요 노랑 있잖아요. 요 노랑은 좀 약간 약한 거입니다. 자, 그럼 전 세계의 상황을 다 살펴보러 갈까요? 어, 이거 어떻게 줄여? 어? 내가 줄여줄게. 자, 검정, 검정. 잠깐만, 이게 아니야. 더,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, 얘 말을 안 들어. 아니. 어, 전 세계 보기가 좀 어렵네. 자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전 세계의 태풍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어디 갔어? 잠깐만, 우리나라 어디 갔어? 좋은 생각이 있어. 이렇게 줄이고 전 세계를 한번 다 둘러봐. 어, 여기 있다. 우리나라 여기 파란색으로 점 찍어놨어. 우리나라 체크. 어머, 체크했어? 그래, 예리야, 너 또 쓰러졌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누가 쓰러졌대? 어, 내 얼굴 왜 안 나와? 그래, 됐어. 자, 여기에 또 폭풍우가 오고 있어. 좀 더 자세히 봐볼까? 어, 이거 확대 언제? 알았어, 내가 해줄게. 아니, 거기가 아니라 여기 옆에. 어디 갔어, 우리나라? 여기 있다. 됐다. 우리나라 여기 있다.
자, 됐다. 예리야, 됐어. 와, 됐어. 어, 내 얼굴 잘 보여? 아이고, 초점이 안 맞춰서 예리야 좀 뒤로 가봐. 알았어? 자, 완전 높다. 와, 나 완전 높아. 너 여기 보여? 아니, 안 보여. 아래로 내려와. 알았죠? 오, 혈액순환 잘 된다. 와, 이거 바람순환이거든. 오, 오. 예쁘다. 어? 나 보여? 아, 초점이 너무 커. 에이, 초점 안 맞춰. 어? 내가 좀 더 뒤로 갈까? 어? 뒤로 가지 않아. 어? 나 보여? 안 보여. 바이바이. 어, 나 뭐 먹으러 갈래, 야. 야! 어? 내, 내 지갑 어딨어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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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! 빨리 가! 빨리 가! 어? 어, 여기도 없네. 어? 아, 맞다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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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지. 그럼 바이바이. 야, 예리야, 너 지갑 여기 있어. 아, 고마워. 아, 뭘, 뭐 먹으러 갈까? 라떼 초코우유. 아! 태풍 모두 주의, 에, 주, 주의하세요. 그리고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중요한 일 아니면 태풍 끝나고 나가시고요. 자, 중요한 일 아니면 외출을 삼가해주세요. 안내발송에서 나왔습니다. 아, 라떼 먹으러 왔어요. 어라? 여기 카메라 있네. 라떼 커피 어딨어요? 바이바이.